히오스 같다고요? 아닙니다. 아니에요. 히오스 아니에요. 자자자, go go 히. 자, 방금 프리님 봤는데 스킬 완전 아예 안 쓰고 있었어요. 소름 돋았어. 텔로님! 야, 씨! <laughs> 막다 제가 칠게요. 막다 제가 칠게요. <laughs> 네, 조합 어떻게 아까 그대로 가요? 아까 저 잘하는 거 했는데요. <laughs> 자, 혐오! 텔론이 궁극기 봐버렸다. 아, 휴 스턴! 야, 스턴 셔틀 할게. 스턴 셔틀. <laughs> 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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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. Nice stun! 아! 궁 썼어, 궁 썼어, 나올 궁 썼어! 나올 궁 썼어! 응, 뻘궁. 이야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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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궁! 잡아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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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! 다 잡아, 다 잡아, 나이스 카오! 나 왜 죽었냐? 나 왜 죽었니? 나 왜 죽었니? 아, 보고 싶지 않아요. 저 한타 도중에 못 하잖아요, 그거. <laughs> 아니, 아까 그 스킬 왜 못 써요, 모동님. <laughs> W E 써주고, 타자! No! 야, 씨! <laughs> 9, 9, 9, 9, 빠사사사사사사! 사사사사, 나이스! 드디어! 이, 나이스! 저, 이거 곰돌이, 곰돌이, 곰돌이! 컷! 곰돌! 나이스! 곰돌이 프로 컷! 궁, 궁, 궁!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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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부터 도망, 아, 저기요! 저기요! 아, 올라가게! 메테오! 야, 나 뒤치기 때리지 마, 이놈아! 야! 모두! 살려줘! 자기 오지 마세요! 아, 페이크! 페이크다! 나, 오케이, 나이스. 페이크로 살았다. 오! 오, 쓰레기. <laughs> 응. 응, 쓰레기. 제가 봤을 때 텔로님이 문제입니다. 지금 텔로님이 레드 안 바꾸면은 저요. 자. <laughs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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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야, 촉수 이렇게 잡아줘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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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내가 잡을게. 내가 잡을게. 내가 어디가 다음에 잡을게. 다시 다음에 잡을게. 아, 내려가야 되겠다. 아, 이거. 아! 한 명한테 세 명 썰리고 있어. 아수라, 아수라, 아수라! 아수라님, 저 노리지 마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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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! 지져! 아, 나이스! 헤헤! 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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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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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 저, 야, 아수라, 아수라 좀 잡아줘! 야! 잘 있어라! 막, 제발! 헤, 나나 찌렁! 아수라님, 나만 노려!